그 사람은 괜찮아? 말 잘 들어? 결혼식 일주일 전 용달차 기사가 건넨 녹음 파일. 신혼집에서 들린 건 사랑이 아니라 계산이었다. 일단 결혼만 하면 돼. 명예 넘기고 나면 나머지는 쉬워. 웃음이 섞인 목소리. 날짜와 숫자가 오가는 대화. 이혼까지는 얼마나 걸려? 길어야 1년이면 돼. 아내와 그녀의 절친, 그리고 낯선 남자의 목소리까지. 나는 결혼식을 취소하지 않았다. 대신 진실이 스스로 말하게 했다. 축가가 끝나고 부모 인사가 시작되기 직전. 식장에 울려 퍼진 건 축하가 아니라 고백이었다. 모두가 선명하게 들을 수 있을 정도로요. 300명의 하객 앞에서 사랑은 무너졌고 계획은 드러났다. 떨리는 손, 새하얗게 질린 얼굴, 뛰쳐나가는 절친. 이게 무슨 소리야? 그 순간 신랑이 아닌 증인이 되었다. 복수가 아니라 증언이었다. 그 후 1년 그녀에게서 마지막 전화가 왔다. 처음엔 진짜 좋아했어. 하지만 이미 끝난 이야기였다. 결혼식장에서 틀린 녹음 파일, 그 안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이었을까? 나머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에 방문해주세요. 좋아요는 저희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